경상남도교육청이 1,570억 원을 들여 도내 모든 초, 중, 고등학생에게 스마트 기기를 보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도교육청 행정사무감사에서 보급할 단말기의 기종과 사양, 공급 방법, 사후 서비스를 두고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황재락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경남의 초중고 학생 전체 37만 명에게 노트북형 단말기를 보급하겠다고 발표한 것은 지난 9월입니다. 내년에 1,570억 원을 투입해 신규로 29만 대를 우선 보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경상남도교육청은 조달청을 통해 공급업체 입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구매 가능한 단말기 가격이 한 대당 54만 원이라는 겁니다. 국내 제품의 경우 100만 원을 웃도는 만큼 수입산을 공급하려는 의도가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비를 가지고 외산 제품을 중국산이든 어디산이든 외산 제품을 90% 이상 구매한다는 저는 경남교육청의 그 생각에 아연실색합니다.
경남교육청은 학생들이 학습용에만 쓸 수 있도록 메모리와 CPU 등 사양을 정한 것이라며 국내외 제품 모두를 대상으로 입찰 제한을 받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다른 교육청도 마찬가지입니다. 100만 원 이상의 고가를 지금 납품하고 있는 그러면은 학생들한테 너무나도 과한 그 예산이 투입되게 되는 거죠.
수입산 제품을 쓸 경우 사후 수리 문제에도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도의회는 5년 동안 사후 수리를 수입업체가 책임질 수 있느냐고 따졌고, 경남교육청은 국내 업체가 납품해 수리를 보증하고 기기값에는 수리비도 포함돼 문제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스마트 기기 입찰 마감일은 이달 말이어서 업체 선정 뒤 또 다른 논란이 불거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황재락입니다.